트롯 프로가 그야말로 대한민국 입술 때 별반 입맛이 당기지 않았다. 그저 그런 트롯의 신출내기들의 등장이 마음에 차지 않기도 했고 워낙 이런 프로가 많아서 희귀성이 없기도 해서 그러다 잠들기 전 폰으로 스님의 즉문즉설도 듣고 노래도 듣고 그러다 귀에 익은 영웅이라는 단어에 어디 너 얼마큼 잘하기를 해 오십억을 벌었다 하고 일억은 기부했다고 하고 그런데 노래를 듣고 완전 깜짝. 이렇게 저렇게 등장한 트롯 가수들을 한꺼번에 평범의 동아줄로 묶어버린 그의 노래 실력에 깜짝 놀랐다. 우선 그는 감정선이 다른 사람의 다섯 배 여섯 배의 수준을 넘나드는 것 같았다. 그러고 유튜브를 천천히 들여다보니 완전 그이의 노래가 사방에 깔렸다. 우선 그의 음성은 남녀 그 어떤 노래를 부르더라도 다 포용할 수 있는 음성을 갖고 있다. 간절한 노래는 그 노래답게, 마음에 촉촉이 담아야 할 노래는 그 맛답게, 답게, 즐거운 노래는 즐거운 노래답게 몽땅 다 소화하는 능력을 갖고 있다는 것이다. 그리고 자세히 들여다보니 키도 헐칠, 용모도 거의 미남 수준이고 깨끗하다. 그리고 적당히 클래식한 모습이고 슈트발은 보통이 넘는다. 그가 어머님 포천에서 미장원 모시고 외아들로 옆에서 지켜본 어머니의 모습을 보면서 아마도 생활 자체가 한편의 노래 가사였을지도 모른다. 옆에서 본 어머니의 생활과 자신의 생활이 자연스레 녹아져서 노래로 승화한 것 같다. 그리고 그이가 이곳저곳 노래 솜씨를 겨누는 곳에 많이도 출연한 모습을 봤다. 자신의 능력으로 인정받고 싶었다면 노래자랑 솜씨 자웅을 겨누는 곳에 출연할 때마다 마음졸임과 그에 대한 연습이 동반되고 노력이 가미됐다면 그의 노래는 익을 대로 익었을 것이다. 많은 출연과 많은 노래를 불렀다. 가사가 혼돈이 되지 않았을까 싶은 우려는 우려로 그친 듯하다. 왕년의 이미자 씨가 어디를 부르다 이절은 다른 노래를 부르고 있더라는 그 이유도 그럼 염려가 될 정도로 기웃거린 노래 부르기는 엄청 많기도 많더라는 그동안 그의 뒷바라지는 어머니의 몫이었을 것이다. 그의 어머니는 지금 하던 일 멈추었다고 한다. 우후죽순 등장하는 트롯 가수들 중 블로그 진장이 본 바로는 완전 탑이다. 아니 지금 등장하는 가수들도 그렇고 기존 가수를 통틀어도 탑 서열에 올려놓아도 틀린 말이 아닐 것 같다. 초심을 안고 어디선가 나를 알아 봐주기를 바랬던 그 시절의 마음 잃지 말고 노력하는 대중의 인기인으로 오랜 시간 같이 하기를. 김수찬과 주현미의 울면서 후회하네를 부르는데 끝 소절 부분에 울면서 후회하네 하는 부분 김수찬은 그냥 불렀다. 임영웅 울면서 후회 애하네 하면서 살짝 굴렸다. 주현미 씨 그 부분을 듣더니 얼굴에 살짝 웃음기가 돈다. 이런 부분의 감정을 임영웅은 놓치지 않은 것인 것이다. 육십 대 노부부의 이야기에 그룹이 참여해서 경연 끝부분에 불렀다.
중간 그는 휘파람을 넣었다. 그것은 감정의 연출이다. 휘파람 소리는 왠지 처연한 감정을 갖게 하는 묘한 예혼이 있다. 그가 눈을 감고 휘파람을 부는데 가사가 노부부가 함께 자식 키우며 살다 안 사람을 먼저 떠나보내는 노래이다. 그 이가 부르는 휘파람 소리는 노부부의 지난 삶을 뒤돌아보게 하고 스치고 지나간 시간을 파노라마처럼 펼쳐 보여주는 역할을 해주었다. 김용임과 부른 그대여 내 사랑은 나이 드신 선배와의 케미도 세련되었고 고하지 않은 제스처가 미소가 지어진다. 하나도 어색하지 않았다는 노사영 씨가 부른 바램. 이 노래 가사는 아내가 남편과 함께 지내온 시간을 되돌아보면서 자신의 노고를 달래주고 이해해주기를 바라는 노래이다. 아버지가 안 계시는 시간 속에 어머님이 느껴야 할 감정을 젊은 아들이 어찌할까 싶었는데 아무도 그이는 남편 없는 어머니를 떠올리며 이해해주지 않는 남편이라도 어머님 곁에 있었더라면 하는 감정이 아니었을까. 그러면서 남편 없는 어머니의 애처로운 나날을 떠올렸을 듯하다. 블로그 진장도 이런 노래를 들으면 아이고 이해해주지 않는 남편이라도 있어 봤으면 하니까 노사영 씨가 극찬을 했다. 어찌 나이도 어린데 그런 감정을 이해했느냐고 눈물이 났다며 칭송에 마지 않았다. 설운도씨 사랑이 이런 건가요? 블로그 진장이 듣기에는 설운도씨보다 더 잘 부른 것 같다. 보랏빛 엽서를 듣고 설운도씨 자기보다 더 잘 불렀다고 하면서 노래 부를 때 더 잘 부르겠다는 맹세를 남겼다. 이분의 등장과 최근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 엠비씨 노래 경연 프로를 보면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모든 것이 거의 올스톱이다. 임영웅도 아마 지금 등장했다면 아무리 그이가 트롯의 천재라도 출연의 제약을 받았을 것이다. 더 일찍 경연에, 더 일찍 경연에 참가했기에 그이는 많은 행운을 안고 있는 것이라는 생각이 든다. 이런 것이 사람의 운명이 아닐까. 그이는 노래 대신 광고의 주연으로 휩쓰는 나날을 보내고 있다. 김혜연, 남편이 임영웅 열혈팬, 가수 인생 삼십 년 중 사인 부탁 처음. 가수 김혜연이 가족의 남다른 티오피식스 사랑을 밝혔다. 이십이일 방송된 티비조선 신청곡을 들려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의 트롯 여왕벌 특집을 맞아 진미령, 문희옥, 이은하, 김혜영, 윙크, 윤수연이 게스트로 나섰다. 김혜연은 뜻밖의 휴대폰 벨소리로 모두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김혜연은 전화를 받게 된 이후로 가수 인생 삼십 년 동안 일했던 적이 없는데 누구 사인 받아오라는 부탁을 처음 받아본다고 운을 띄웠다. 이어 티오피식스 때문에 집안의 파벌 싸움이 벌어졌다. 남편은 임영웅 씨 팬이다. 런닝머신을 뛰든 뭘 하든 임영웅만 들어서 좀 꺼라고 말할 정도라고 남편의 남다른 팬심을 공개했다.
김혜연은 또한 이찬원과 영탁을 언급하며 미스터트롯 방영 당시에는 이찬원 군 광팬이었다. 그런데 사랑이 바뀌더라. 영탁으로 갈아탔다고 고백했다. 이에 이찬원과 영탁의 희비가 교차됐다. 사랑의 콜센타 임영웅 미운 사랑 원곡자 진미령과 듀엣 예고. 사랑의 콜센타 티오피식스가 레전드급 무대를 선사한다. 이십이일 방송될 티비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이하 사랑의 콜센타 삼십구 회에서는 티오피식스가 여왕벌육과 역대급 무대들을 선보인다. 티오피식스가 환상의 슈트핏을 뽐내며 한떨기 꽃을 들고 등장한 가운데 임영웅은 열정의 빨간 장미, 영탁은 뜨거운 태양을 닮은 해바라기 등 꽃들로 변신하며 스튜디오를 화려하게 장식했다. 티오피식스는 이어, 식스는 이어 레전드급 듀엣 무대들을 꾸며 고막 사로잡기에 나섰다. 임영웅은 커버곡 영상 조회수 천만 뷰 이상을 기록할 정도로 시청자들에게 사랑을 듬뿍 받은 명곡 미운 사랑을 원곡자 진미령과 듀엣으로 준비했다. 임영웅이 원곡자 진미령과 함께 만들어낼 미운 사랑 무대가 주목된다. 김희재는 여왕벌육의 김혜연과 토요일 밤에로 휘몰아치는 무대를 선보였다. 김희재는 김혜연과 미리 만나 연습까지 했을 만큼 완성도 높은 무대를 위해 각별한 노력을 기울였던 상황. 김희재와 김혜연이 만들어낼 무대가 관심을 모으고 있다. 연락선, 벤치 등 매번 새로운 무대를 시도하고 있는 영탁은 이번에는 꽃길로 절절한 트롯을 선사할 예정이다. 영탁의 무대를 본 진미령은 본인만의 색깔로 잘 불렀다. 이은하는 신이야를 부를 때랑 완전